엠 비 티 아이. 그럼 마, 말 나온 김에 한번 엠비티아이 한번 해볼까요? 이 사이트 맞나? 무료 성격 유형 검사. 어, 여기가 그 이름도 유명한 엠비티아이인가? 저 진짜 엠비티아이 한 번도 안 받아봤거든요. 이번에 그러면 말 나온 김에 한번 엠비티아이를, 저의 엠비티아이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총 검사 시간 십이 분 내외. 질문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정직하게 답변하세요. <laughs> 아, 여기서 이제 무조건 정직해져야 되네요. 무조건 정직해야 되고요. 가능하면 답변 시 중립을 선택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예, 아니요로 무조건 해야 되네요. 아이에스티피 이상? <laughs> 진짜 아이에스티피 나오면 레전드다. 자, 그러면 저의 첫 번째 엠비티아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음, 나를 소개하는 것. 네, 저 어려워요. 이제 현실 세계를 기준으로 제가 얘기를 할게요. 종종 주변을 무시하거나 잊어버리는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 무시하지는 않지만 제가 자주 잊어버리죠, 이게. 음, 근데 무시하진 않는데? 여기 조금 걸리긴 하네요. 무시하거나. 무시한다는 게 저 무시가 아닐 거예요. 아, 멍하는 상태요? 그러면 <laughs> 어, 요즘에 그게 좀 많이 잦은 것 같으니까 한 요 정도? 동의에서 한 두 번째 동의. 이메일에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하고 지저분한 편지함을 참을 수 없습니다. 어, 네. 전 동의. 중압감을 받을 때에도 쉽게 침착하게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제가 멘탈 나가면 뭔가 유지하기 좀 힘든 것 같아요. 한 요 정도? 비동의 가운데. 보통 대화를 먼저 시작하지 않습니다. 네. <laughs> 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행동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가끔 뭐 예를 들면 뭐 새로운 어플리케이션이나 그런 툴 같은 거 생기면 일단 적극적으로 한번 해보는 편이긴 해요. 근데 그게 요즘 많이 잦으니까 한 요 정도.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한 요 정도? <laughs> 적응을 잘하는 것보다 체계적인 것이 더 중요합니다. 저는 적응을 잘하는 게 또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사람은 적응을 무조건 해야, 그래야 이제 체계가 어느 정도 잡힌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되게 의욕적이고 활동적입니다. 음, 요즘 의욕이 없어요. <laughs> 한... 근데 활동적인 건 아니니까 전 한 요 정도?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상대방을 불쾌하지 않도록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논쟁이라 저는, 저는 이길 생각 자체가 없다 보니까 어, 저는 비동의요. 저는 이길 생각조차가 없어요, 일단. <laughs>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정당화해, 정당화시켜야 할 것만 같은 기분이 듭니다. 글쎄요, 저는, 저는 좀 순종적인 사람이라서 <laughs> 그래서 남들을 막 정당화시킬 그런 용기 자체가 없어요. <laughs> 집과 업무 환경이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치우고 살겠습니다. <laughs> 주목받는, 주목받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아니요, 저 근데 의외로 주목받는 일을 좋아해요. 저 관심 있어요. 본인이 창의적이기보다 현실적인 사람이라 생각합니다. 아니요, 저 매우 창의적인 사람입니다. 전 비현실이 더 좋아요. 사람들 때문에 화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음, 가끔 화날 때도 있어가지고 동의. 보통 여행 계획은 철저하게 세우는 편입니다. 아, 여행은 철저히 계획을 세워야 돼요. 안 그러면 길 잃으면 큰일 나요, 저는. 종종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공감하기 어렵습니다. 음, 저는 대체로 공감하는 편이라 감정의 기복이 심할 때가 있습니다. 아, 네. <laughs> 창작하시는 분들은 이건 기본 베이스로 가기 때문에 그냥 큰 동의로 가죠. 창작의 고통이란. 보자. 토론 시 사람들의 민감한 반응보다 진실을 더 중요시합니다. 아, 진실이 중요하죠, 뭐든지. 너무 좀 자극적인 건 전 별로 안 좋아해서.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 거의 걱정하지 않습니다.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 걱정을 하지 않는다. 걱정되지 않을까요? 내가 전 항상 이제 내가 한 행동에서 뭔가 다른 사람이 뭐 피해를 입지 않을까라고 그런 생각을 또 자주 하기 때문에 이건 걱정은 하죠. 저는 늘 걱정 태산이라서. <laughs> 업무 스타일이 체계적이고 조직적이라기보다는 그때그때 몰아서 처리하는 편입니다. 음, 몰아서 하는 편이라. 어, 아, 이건 좀 애매한데? <laughs> 잠깐만. 그게 왜냐하면 가끔은 진짜 체계적으로 할 때도 있고 어쩔 때는 몰아서 하는 경우가 좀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게 또 기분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사실. 이것도. <laughs> 아, 이건 어쩔 수 없다. 이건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가운데입니다. 이건 기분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진짜. 종종 다른 사람들이 부러워합니다. 아, 다른 사람들을 부러워합니다. 음, 부러워한다라. 가끔씩 부러워할 때가 있어요, 저는. 특히 이제 저는 가족 사이, 이제 남매 사이가 되게 친한 사람들을 좀 부러워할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주변에 또 그런 애도 있고요. 그럴 때마다 너무 부러워요. 저. 재미있는 책이나 비디오 게임이 종종 사교 모임보다 더 낫습니다. 비디오 사교 모임보다, 아, 당근. <laughs> 이건, 이건 당연하지. 계획의 수립과 이행은 모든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일단 계획은 정말 중요해요. 모든 프로젝트에서 정말 중요한 게 계획과 이제 수립 그리고 이행이 있죠. 이건 매우 동의합니다. 공상과 아이디어의, 아이디어 때문에 흥분하는 일은 없습니다. 아니요, 많아요, 저. 종종 자연 속에서 거닐고 있을 때 생각에 잠기곤 합니다. 음, 네. 상대방이 이메일에 재빨리 회신하지 않을 경우 본인이 말 실수를 했는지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아니요, 저 아무 생각 없어요, 저는. 메신저에 대한 진짜 아무 생각 없어요, 저는. 부모로서 자녀가 똑똑하기보다는 착하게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네, 당근. 사람이 착해야죠. 다른 사람들이 본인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 아, 이건 좀 모르겠다. 음, 아니요, 뭐 어느 정도 대체로 동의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거는. 이거는 한 요 정도? 꿈이 현실 세계와 사건에 중점을 두는 경향이 있습니다. 현실 세계와 사건에 중점을 두는 경향이라. 요즘은 꿈을 좀 많이 꾸긴 하는데 이게 다 개꿈이라 생각하거든요. 그 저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그 일본 오사카에 가가지고 막 <laughs> 그 게튀김 먹고 막 그 미디움 레어 묻는데 막 제 친구가 이제 레어를 주문했는데 막 답정너로 막 레어를 먹으면 안 돼 하면서 막 <laughs> 미디움으로 먹어 이런 것처럼. 아니, 꿈은 근데 딱히 내가 개꿈을 많이 꿔서 현실 세계랑은 완전 동떨어진 것 같아요. 그냥 말 그대로 진짜 나의 잡생각? 잡생각에 진짜 그 수집한? <laughs> 어, 그래서 전 비동의. 금방 새로운 직장 사람들과 어울리기 시작합니다. 아니요. 주의 깊게 미리 계획하기보다는 즉흥적으로 움직입니다. 저는 계획을 짜는 편이라서 비동의. 본인이 감정을 제어하기보다 감정에 지배되곤 합니다. 가끔 그렇죠. 정장을 요하거나 역할극 활동을 수반하는 사교 모임에 가는 것이 즐겁지 않습니다. 종종 비현실적이고 터무니없지만 흥미로운 생각을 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구체적인 계획을 갖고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다소 즉흥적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저는. <laughs> 저는 무조건 계획을 정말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라. 다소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이 당연히 맞습니다. 사업을 하는 경우 충실하지만 실적을 못 내는 직원을 해고하기를 어려워합니다. 아, 저 그럴 것 같아요. 되게 충실하신 분을 이게 참 뭔가 해고하기 되게 어려워할 것 같아요. 저는. 종종 인간 실존에 대한 이유를 생각합니다. 아, 네, 저 <laughs> 자주 해요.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일반적으로 가슴보다는 논리가 주, 더 중요합니다. 음, 이거 좀 애매해요. <laughs> 이건 진짜 애매해요. 일단 중요한 결정에는 또 제가 매우 예민하고 좀 감정적이다 보니까 이게 참 이게 마음이 먼저 가는 편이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논리가 그렇게 풍부한 <laughs> 편이 아니라서 만약에 되게 이런 상황이 있으면 일단은 논리적인 분을 제가 좀 수동적으로 따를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들어보고 아, 논리적이다 하면 이 사람한테 따르는 편이라서 이거는 좀 중립이에요, 저는. 선택을 보류하는 것이 이제 해야 할 일을 정확히 알고 있는 것보다 중요합니다. 일단은 보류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대신 빨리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동의. 친구가 어떤 일로 실패할 경우 문제를 처리하는 방법을 제시하기보다 정신적인 지지를 제공하곤 합니다. 일단 네. 일단 힘들어하니까 어느 정도 정신을 다시 되돌아올 때 그 이후로 이제 또 어떻게 해결할지 또 완만하게 푸는 과정이 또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불안하다고 느끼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요즘 많아요. 많이 불안해요, 요즘에. 아, 비동인가? 거의 없습니다의 비동의. 일정표를 만들어 잘 지킵니다. 그럴 리가. 헤헤. 협동 작업을 수행하는 경우 협력적인 자세보다 올바르게 행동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어, 협력도 중요하긴 한데 그게 무엇보다 올바른 게 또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네요. 왜냐하면 저는 협동을 최근 들어서 안 해봐가지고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사실 뒷받침되는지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의 견해가 존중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의 견해가 뒷받침, 아, 사실이 뒷받침되는지 상관없이?
그래도 너무 모든 사람의 견해가 존중이 돼야 된다는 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그 사람이 어떤 사실을 갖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건 살짝 비동의. 많은 사람들과 시간을 보낸 후에 에너지가 넘친다고 느껴집니다. 아니야, 나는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랑 시간을 보내면 에너지가 바닥나요. <laughs> 그러니까 절대 비동의. 종종 물건을 제자리에 두지 않습니다. 아, 그럼 그럼. 자꾸만 사원의 구슬처럼 흩어져요, 제 물건들은. <laughs> 고쳐야 돼요, 진짜. 아, 나 진짜 고쳐야 돼. 스스로 정서적으로 매우 안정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느 정도는요? 언제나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와 계획이 머릿속에 넘쳐납니다. 뭐 요즘 뜸하긴 한데 그래도 작정을 하면 또 나올 때가 있으니까 이건 동의. 스스로 몽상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몽상가? 어느 정도 몽상가인 것 같아요. <laughs> 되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할 때 침착함을 유지하기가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네. 대체로 상상보다는 경험에 더 의지하는, 의존하는 편입니다. 아니야, 나는 그래도 어느 정도 <laughs> 상상을 저는, 왜냐하면 저는 경험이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라 가지고 저는 상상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다, 상상은 좀 너무, 너무 좀 그런가? 일단 어느 정도 경험이 뒷받쳐줘야 뭔가를 할 때 좀 더 신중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 비동의. 경험이 좀 중요하긴 하죠. 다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에 대해 지나치게 신경 씁니다. 가끔 그럴 때 있어요. 저 좀 만, 좀 뭐랄까, 눈치를 좀 많이 보는 타입이라고 해야 될까? 은근히 신경 안 쓰려고 하는데 가끔씩은 신경을 좀 많이 쓰게 돼요. 그래, 지나치게 신경 쓰이죠. 이제 거의 다 와가네요. 방에 사람들이 가득 찬 경우 방의 중앙보다는 벽 가까이 자리하죠. <laughs> 불안해요. 나 가운데 못 있어. 시간이 부족할 때까지 일을 미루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요건 아니에요. 저는 이게 예를 들어 마감을 예로 들면 이거는 진짜 독약이거든요. 일을 절대 미루면 안 돼요. 나는 오히려 그 뭐지? 예를 들어서 이제 일요일이 마감이라고 하면 이제 목요일까지 진짜 완전 빡세게 하는 편이라서 <laughs> 그리고 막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쉬는 거죠. 월, 화, 수, 목은 이제 나를 어느 정도 괴롭히고 나머지 금, 토, 일은 쉬게 하죠, 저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무척 불안해합니다. 아, 스트레스 받으면 좀 불안하죠. 여러모로. 권력을 쥐는 것보다 다른 사람의 호의를 얻는 것이 더 보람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저는 권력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호의. 저는. 저는 권력은 저랑 절대 안 맞는 타입이라. 항상 책, 예술 또는 영화 등 색다르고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아, 네. 저 당근, 당근. 종종 사회적 상황에서 주도적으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겉보라서 저는. 자, 나왔네요. 선의의 옹호자 아이엔에프제이. 아까 어떤 거를 예상하셨더라? 아이에스티피를 예상하셨네요. 저는 아이엔에프제이티네요. 이 T는 뭐지? 어, 마음은 진짜 구십구 퍼센트가 내향형이네. 외향은, 외향은 진짜 완전 일 퍼센트네 나. 에너지는 직관형이네요. 현실주의형은 십오 퍼센트. 본성, 보자, 원칙주의형. 그리고 전술은 계획형. 어, 그리고 자아는 신중하네요. 신중함이 더 높구나. 오, 신기하다. 선의의 옹호자라. 한번 읽어볼까요? 어, 설명도 있네. 선의의 옹호자형은 가장 흔치 않는 성격 유형으로 인구체 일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데요. 뭐야, 나 이 인구에 지금 일 퍼센트도 되지 않는 사람이에요, 저? <laughs> 뭔데 이거? 신기하다. 아이엔에프제이면 동물로 치면 팬더라고요? <laughs> 어, 뭐야 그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름 고유 성향으로 세상에서 그들만의 입지를 확고히 다집니다. 이들 안에는 깊이 내재한 이상향이, 아, 이상향이나 도덕적 관념이 자리하고 있는데 다른 외교형 사람과 다른 점은 이들은 단호함과 결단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라는 이상향을 <laughs> 나 자꾸 이거 왜 이렇게 신경이 쓰이지? <laughs> 이상향을 꿈꾸는데 절대 게으름 피우는 법이 없으며 목적을 달성하고 지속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워 이행해 나갑니다. 종종 구조작업이나 자선활동을 하는 곳에서 쉬 볼 수 있는 이 유형의 사람은 다른 이들을 돕는 것을 인생의 목적으로 여깁니다. 특히나 이들은 문제를 야기하는 핵심 시-, 사안에 관심이 많은데 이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궁극적으로 어떠한 노력이나 도움 자체가 필요하지 않기를 희망하는 이들의 순수한 열망 때문입니다. <laughs> 아니요, 제 작품과는 완전 무관할 텐데요. 에, 선의의 옹호자형 사람은 진정 그들만의 고유한 성향을 내포되고 있습니다. 나긋나긋한 목소리 뒤에는 강직함이 숨어 있으며 의견을 강력하게 피력할 줄 알며 옳다고 생각되는 일에는 지칠 줄 모르고 투쟁합니다. 강한 의지와 분발력, 분발력이 있는 이들은 단순히 개인의 이득을 취하는데 이를 활용하는 것이 아닌 그들의 창의적인 상상력과 강한 신념, 그리고 특유의 섬세함으로 균형 이루는 세상을 만들고자 합니다.
평등주의나 인간의 업보와 같은 관념에 관심이 많은 이들은 세상에 해악을 끼치는 사람의 마음을 녹이는 데에는 진정한 사랑과 인간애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고 믿습니다. 모든 인간은 창의적인 이타주의의 빗속을 걸을 것인지 아니면 파괴적인 이기주의의 노선을 걸을 것인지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이들은 또한 타인과 스스럼 없이 잘 어울리며 대화 시 단순한 논리나 사실에 입각한 딱딱한 대화가 아닌 따뜻하고 섬세한 언어를 사용하여 인간 대 인간으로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로 인해 주변 가까운 친구나 동료는 이들을 사교성이 많은 사람으로 오해하기도 하지만 사실 이들은 갑자기 물러서야 하는 상황이 생겼을 때 마음의 평정심을 잃지 않을 수 있도록 잠시 생각을 비우고 재충전할 수 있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읽을수록 조금 소름이 돋기 시작해요. 선의의 옹호자형 사람은 다른 이들의 감정을 섬세히 잘 살피며 다른 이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주기를 바랍니다. 이는 때로 이들이 단 며칠간만이라도 혼자 있을 수 있는 여유를 가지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어, 어디까지 있지? 아, 여기가 끝이구나. 마지막. 투쟁을 위해 한 박자 쉬어가는 여유. 무엇보다 선의의 옹호자형 사람은 자신을 챙기고 돌보는 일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비록 강한 신념에서 기인한 열정으로 어느 정도 그들이 가진 한계점을 넘어설 수는 있지만 이러한 열망이 자신들이 감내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서는 경우 이들은 쉬 지치거나 극심한 스트레스를 호소하는 등 이들의 건강에 적신호가 켜질 수 있습니다. 아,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조심해야겠다. <laughs> 저 진짜 요즘 그렇거든요. 너무 저를 좀 스트레스로 좀 괴롭히는 것 같아가지고 그 저번에 그 스트레스성 장염도 그렇고 맞는 것 같아요, 이거. <laughs> 특히나 그 심한 반대나 갈등 상황이 조성되는 경우 예민하고 섬세한 이들이 이들의 성격에 발동이 걸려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들에게 가해지는 음모나 모함이라고 판단되는 상황과 맞서 싸우고자 합니다. 내가 과연 이렇게 적극적으로 맞서 싸우려고 할지는 모르겠네요. 만일 상황이 여의치 않거나 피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이들은 비상식적인 방법이나 옳지 않는 방식으로 투쟁을 벌이기도 합니다. 세상에. 꼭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선의의 옹호자형 사람에게 있어 세상은 불평등과 불공정함이 난무하는 곳입니다. 크든 작든 세상에 잘못된 것을 바로잡고자 하는데 이들보다 열심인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다만 이들은 세상을 살피느라 분주한 자신 또한 잘 챙기고 살펴야 할 필요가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어, 여기 선의의 옹호자형 속하는 유명인들이라고 있네요. 오, 음, 다 몰라. 어, 레이디 가가 아니에요? 이분? 아, 내가 옛날에 좋아했던 가수죠. 오, 어, 모건 아저씨 할아버지? 모건 할아버지도 계시네요. 오, 아라곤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아라곤? 그 반지의 제왕의 그 아라곤? 어, 아는 사람이 아까 레이디 가가가 나왔고요. 어, 신기하다. 이분들도 진짜 나랑 똑같은 엠비티아이인가? 오, 오, 신기하다. 되게 재밌네요. 오, 그러니까 나는 나 자신을 챙겨야 한다 그런 얘기밖에 지금 생각이 안 나요, 지금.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의 엠비티아이는 이거네요. 아이엔에프제이. 어, 되게 비슷한 부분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비슷한 부분이 많아요. 그리고 <laughs> 계속 이거 이상향, 이상향 이거 자꾸 <laughs> 아, 자꾸 왜 이렇게 찔리지? 이게 자꾸 가슴에 비수처럼 자꾸만 이게 꽂히네. 이게 이상향이라는 이 글자가. 아, 미치겠다.